세상에 대화가 쉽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특히 요즘처럼 온라인으로 소통하는 게 적극 권장되는 시대에 대화라는 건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기 때문에 거꾸로 얘기를 하면은 대화를 잘하는 능력이 곧 스펙이 될 수도 있다, 무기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이기도 하겠죠. 이번에는 이 책 한마디 먼저 건넸을 뿐인데와 함께 대화를 잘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거꾸로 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알 수 있을 테니까요. 대화 센스 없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 자신은 원래 대화를 못한다고 생각을 한다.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뭐 내성적이거나 민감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어, 대화를 잘 못한다고들 하죠. 이게 사실은 근데 편견인 게 오래 대화를 나눠보잖아요. 그럼 제 느낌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내성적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훨씬 말을 잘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왜냐면 평소에 생각하는 게 많잖아요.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할 말이 많으시겠어요. 대부분은 처음 만난 사람들이랑 좀 그 어색함의 그 시간이 긴 거죠. 남들처럼 빨리 대화를 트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나는 내성적이라 대화를 잘 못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은 내성적인 분들이 잡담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쓸데없는 말 하지 말자, 이 말을 그냥 난 대화를 잘 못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책에서는 사실 그 쓸데없는 잡담이 매우 쓸데가 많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어차피 처음 만난 사람들끼리 너무 진지한 대화는 못해요. 그러니까 관계를 트는 용도로서 잡담이 필요한 거거든요. 처음 만난 사람들이랑 강아지 얘기나 하지 집안 사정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없잖아요. 근데 희소식은 그런 가벼운 말의 경우에는 본인이 어떤 성격을 가졌든 얼마든지 연습만 하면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리해서 인싸가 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의 성격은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사교적인 성격이 되려고 하지 않아도 테크닉만 익히면 잡담은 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에 탔을 때 함께 탄 사람에게 몇 층에 가세요 라고 말을 건네보세요. 이 한마디가 바로 잡담력을 키우는 열쇠입니다. 특별히 그 사람과 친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인사만 하고 엘리베이터의 층수 버튼을 대신 눌러주기만 하면 되죠. 그러니까 포인트는 어, 잡담의 기능을 인정을 하고 무시하지 말고 그냥 남들처럼 오디오 빌 때 일단 이런저런 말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설사 별 의미가 없더라도. 그럼 어느 순간 어, 우리 보스분들이 어떤 성격을 가졌든 적어도 사회생활 할 때는 좀 능구렁이 같은 대화 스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대화 센스 없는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 유익한 대화를 위해 애쓴다. 대화를 하면서 너무 애쓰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상대방을 재밌게 해주려고 애쓰고 좋은 정보를 주려고 하고 뭐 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거나 고민 상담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찾아주려고 하고 상대방이 말하는 모든 단어에 일일이 반응하면서 내가 지금 너의 얘기를 잘 듣고 있다는 걸 어필하는 사람들. 근데 이 책에서는 그 모든 거를 하지 말래요. 심지어는 공통 관심사를 찾는데 너무 애쓸 필요도 없다고 얘기를 해요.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결국 잡담의 목적은 서로에게 경계심을 풀고 친밀한 관계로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은 잡담을 하는 것만으로 사이가 좋아집니다. 대화의 내용이 재미있지 않아도 말이죠. 재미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꼭 결론이 없어도 좋습니다. 오히려 결론부터 말하거나 숫자나 데이터를 이용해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면 잡담은 순식간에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잡담이 끝나면 그대로 관계도 진전되지 않죠. 대화를 하면서 인정을 받는 게 우선이신 분들이 있죠. 저도 그럴 때 많아요. 하지만 이게 상대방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고 해도 그게 순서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서로 긴장이 좀 풀리고 친밀감을 가지는 게 우선이잖아요. 조금 재밌어 보이려고, 똑똑해 보이려고, 멋있어 보이려고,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사람으로 보이려고, 인정받고 싶어서 앞서 나가는 마음을 이렇게 잡고 우선 친해지는 게 먼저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가볍게 가볍게 대화를 나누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화 센스가 없는 사람들의 특징 세 번째, 질문을 잘 못한다. 일단 대화를 잘 이어나가려면은 어, 대답도 잘해야 되고 질문도 잘해야 돼요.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근데 대답을 예 아니오로만 말을 한다던가 질문은 아예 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본인이야 별로 할 말이 없어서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시겠지만 어쩌면 억지로 막 말을 만들어내는 게 가식적으로 느껴지셔서 그럴 수도 있지만, 상대방은 이제 할 말이 없다고 내가 말을 안 하고 있으면은 어, 되게 무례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날 싫어하나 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날 싫어하는 사람은 또 싫어하기 마련이잖아. 구태여 적대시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대화를 이어나가려는 태도를 뭐 여러 가지 뭐 정말 관심이 없더라도 질문을 하면서 어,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 제스처를. 그럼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요? 우선 처음에 말했듯이 예, 아니오로밖에 답할 수밖에 없는 질문은 별로겠죠. 이게 말하는 입장에서 물어보기 쉬운 질문 말고 대답하기 쉬운 질문이 어떤 것일까 좀 생각하면서 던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가령 요즘 어때? 라고 얘기하면 너무 포괄적이잖아요. 요새 일은 잘 돼가? 라고 하는 게 조금 더 폭이 좁죠. 보통 주말에 뭐 해? 보다는 저번 주말에 뭐 했어? 이게 좀 더 시제를 압축시키고, 그러니까 질문을 할 때 너무 이제 포괄적인 질문은 좀 피하는 게 좋다는 거죠. 이 책에서는 선을 지키면서 대화를 리드하는 아홉 가지 질문법이라고 해서 질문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굉장히 기술적으로 이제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대화를 잘 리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못하는 사람의 세 가지 특징은, 첫 번째, 자기는 원래 대화를 잘 못한다고 생각한다. 두 번째, 유익한 대화를 위해서 과하게 애쓴다. 세 번째, 질문을 잘 못한다. 이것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네플이었습니다.